안녕하세요. 옥스윙 마스터 이병옥입니다. 옥스윙 채널은 멤버십 전문 채널입니다. 하지만 이 쇼츠를 통해서 오늘도 정말 어이없고 확 깨는 그런 레슨이 공유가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멤버십에 들어와 보세요. 정말 상식적으로 쉬운 골프를 가르쳐드리고 있다니까요. 자, 어프로치. 저는 옥프로치라고 부릅니다. 왜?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건 컨벤셔널 어프로치잖아. 저는 그냥 옥선생이 가르치는 옥스윙 어프로치. 그래서 옥프로치예요. 저는 뭐라고 하냐면 여러분들은 뭐 오른발 안쪽에 둔다, 여기에서 팔 모으고, 여기에서 어깨 떨어뜨리고, 어깨 떨어뜨리고. 저도 물론 이런 기본적인 기술은 가르쳐줘. 근데 진짜는 그러한 기술들이 습득이 되면 그 다음부터 마인드셋을 어떻게 바꿔버리냐면 보고 뭐 그립도 이렇게 떨어져 잡든 말든 이렇게 해서 저만큼 오, 이렇게 보내면 되네. 또 그럼 좀 더 먼데 보내볼까? 이때 제 시선을 잘 보셔야 돼요. 여기 있고 제가 신경을 쓰는 게 공이에요, 타겟이에요? 타겟이에요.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딱 놓고 공을 딱 여러분 거라고 생각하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돼요. 왜? 공을 보면 공에 처박혀요. 타겟을 보면 몸이 그쪽으로 반응을 하기 때문에 공 따위는 그냥 가지고 나갈 수가 있어요. 저도 보고 저기? 그럼 멀리 좀 이 어프로치를 멀리 치려면 또 여기서 이렇게 보지도 않고 또 이렇게 고개 들고 본다? 저쪽을 보려고? 그러면 보고 보내려고. 이게 골프예요. 그리고 제가 구력은 뭐라고 하냐면 구력은 이 촌스러움을 조금씩 벗겨내는 과정이라고 그래요. 그러면 지금은 제가 촌스러운 척을 했지만 나중에는 딱 보고 아, 저기쯤, 저기 한 45m쯤 되는구나. 그러면 쭉 빼서 그쪽으로 보내려고 하는 거예요. 45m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내는 거예요. 그럼 제 몸동작을 보시라는 거예요. 제가 공에 집착하고 있는지 타겟에 집착하고 있는지. 이게 옥스윙이에요. 옥스윙은 좌우대칭 만들고 기계 만드는 거 아무 관심이 없어요. 그냥 딱 섰으면 타겟 보세요. 그냥 열고. 그리고 페이스 걷다 맞춰. 그리고 보내. 그냥 어떻게든. 이때는 팍 들 필요가 없지. 그냥 뒤로 쭉 빼서 앞으로 이렇게 보내. 이 연습을 계속 시켜요. 근데 웨지, 아이언, 우드, 드라이버 다 똑같아요. 심지어 퍼팅까지. 이게 골프 아닙니까? 스코어 줄이는 거 이런 거 아니에요? 필드에서 느끼는 게 그런 거 아니에요? 근데 왜 옥스윙을 안 하세요? 지금도 컨벤셔널로 여러분은 사람인데 기계가 되실 겁니까? 골프 레슨은 이병옥 골프학교에서. 좋아요, 구독은 덤.